네, 안녕하세요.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전 배우 이수혁입니다.
CUVISM 매거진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베를린이라는 영화를 만든 류승완이라고 합니다.
모델 안재현입니다. CUVISM 매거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스타일리스트 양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저는 모델 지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디렉터 박재열입니다.
CUVISM 매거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 아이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UVISM 가족 여러분, 이단옆차기입니다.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 김진경입니다.
CUVISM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Dj Koo 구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큐비즘을 구독해주신 여러분, 모델 박지훈입니다.
네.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홍민철입니다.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저는 설치미술하고 패션 바이어를 하고 있는 서우탁입니다.
오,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CUVISM 매거진 가족 여러분, 저는 샌프란시스코 마켓의 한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CUVISM 독자 여러분, 디아트바인 디자이너 김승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CUVISM 매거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좀 특이하죠? <laughs> 그런 모습 CUVISM 매거진 통해서 인사드렸으면 좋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3년에는 정말 하시는 일 그리고 기원하시는 일 정말 잘 되길 빌겠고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저희 이번에 나온 이단옆차기 눈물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단옆차기 보다 큐비즘까지 <laughs> 항상 항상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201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 건강하시고 CUVISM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블로그에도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CUVISM 매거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신년 한 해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